네, 땅집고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표찬 하우에스테이트 대표님을 모셔봤는데요. 이 역세권, 대한민국 역세권 투자지도라는 책을 최근에 또 내셨고, 또 역세권 하면은 또 아무래도 가장 또 저명한 분 중 한 분이시니까 저희가 오늘 또 역세권 분석을 한번 낱낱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대표님 뭐 좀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이 책은요, 제가 그 철도 계획을 한 12년 정도 직접 하고, 예, 부동산하고 도시계획들을 직접 해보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조금 더 이렇게 좀 모아서 정리하고, 우리가 좀 역세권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막연하게 알고 있지만, 좀 더 그 내용적으로 좀 수치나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모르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모아서 여러분들 구독자분께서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분께서 이해가 좀 되셨으면 해서 이 책을 좀 내게 냈습니다.
이 책을 인터뷰하기 전에 쭉 한번 읽어봤는데 이 책에서 좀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되는 게 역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역이 좀 가치가 있고 또 장래 발전 가능성이 있는 역은 어디인지를 좀 분석하는 내용이라고 이 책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먼저 쉽게 말해서 가치가 높은 역을 보는 기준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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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기존 역일 수도 있고요. 새로 생기는 신설 역세권일 수도 있습니다. 내용은 같을 거라고 보여지고, 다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철도, 우리가 흔히 이렇게 지하철, 수도권 지하철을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 그 22개의 노선이 가고 있거든요.
네.
역으로 따지면 환승역까지 한 640개 역이 됩니다. 수도권 광역 그 전철 내용 역을 보면. 근데 그 640개 역이 모두 다 동일하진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다 그러면 뭐 트리플 역세권, 뭐 더블 역세권이 다 좋은 거냐? 예, 꼭 그렇지도 않다라고 봅니다. 일단 중요한 건 그 노선의 어떤 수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지 하고, 그 노선이 뭔가 목적지가 있을 건데 그 목적지가 이왕이면 뭐 강남권이나 아니면 이런 광화문권, <clears throat> 이런 여의도권들을 이렇게 좀 쉽게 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노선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로 이제 상업적 기능들이 발달한 역들이 있어요. 이제 뭐 홍대라든지 뭐 건대라든지 이러한 역들을 좀 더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것들은 이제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고, 그 이제 철도의 사업들을 구분하면 <clears throat> 그냥 우리 서울시에서 하는 주도적으로 하는 사업은 서울 도시철도 사업인데, 그냥 쉽게 보면 경전철 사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반 전동차가 다니는 지하철하고는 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렇게 노선이 생긴다 하더라도 기존에 있는 지하철하고는 좀 파급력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역 주변의 개발이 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이경전철이나 뭐 신림선, 앞으로 생길 동북선 이런 것들을 보면 기존의 철도망하고는 좀 다른 느낌의 어떤 파급력, 영향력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 식으로 좀 역마다 노선마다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막 파급력이 낮은 노선들이 두 개 모여서 생기는 더블 역세권이라 한들 기본적인 수요 자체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음, 음.
단일역보다 오히려 또 가치가 낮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지하철 뭐 2호선을 하나 비교해 보면 뭐 일반 아무런 역보다도 훨씬 더, 예, 역의 의미가 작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벌러 가거나 돈을 쓰러 가거나 둘 중 <laughs> 하나여야 된다.
예, 네네. 그렇죠. 예, 예. 가고 싶어하는 역들을 쉽게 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예, 네.
예, 예.
반대로 생각하면은 가치가 좀 낮은 역들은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 사례로.
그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예를 들어서 수도권 광역전철이니까 이제 서울은 그래도 기본적인 수요가 있거든요.
네.
하지만 그래서 의정부 경전철, 용인 경전철, 예, 그런 경전철들은 노선도 짧은 뿐더러 거기서 가는 목적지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서울로 가는 목적지가 아니거든요.
외곽 지역으로. 네.
그 지역을 돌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역순환선에는 한계가 있는 거죠. 또 한 예로 보면 최근에 수인선하고 분당선이 이렇게 합쳐졌어요. 그래서 이런, 예, 수인
수인분당선은.
주인분당
분당선인데 거기서 인천에서 말 그대로 그 서울 선릉역을 가기 위해서 그 남쪽을 이렇게 뚱 이렇게 순환적으로 해가지고 돌아갖고 오신, 예, 그래가지고 오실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는 거죠.
네. 수원, 성남 다 거쳐야 되잖아요. 네. 네.
굳이 뭐 자기가 지하철 좋아한다, 열차를 좋아한다 이런 거 아닌 이상 <laughs>
네. 예, 그냥 <laughs> 뭐 자고 가는 거 아닌 이상은, 예,
네.
5시에 출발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순환적 의미는 적다라는 부분이고, 그 도로망 상황에서는 뭐 제1순환, 제2순환이 의미가 있죠. 예, 왜냐하면 그냥 각각 필요한 마다 구간마다 움직이면 되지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늘 얘기합니다. 이렇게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지하철과 지방에 있는 광역 단위의 그 지하철은 좀 느낌이 다르다.
음, 음.
왜냐하면 서울은 자가용이 있고 뭐 주차를 할 수만 있다라면 다 갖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못 가니까. 그래서 지하철이 빠르고 뭐 약속하기도 정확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음.
솔직히 지방 광역 단위 150만, 250만, 대전, 대구 같은 경우 이런 단위의 어떤 거기에 철도의 의미는 상대적으로 수도권에 있는 광역전철보다 좀 작다 의미가.
네, 네네.
쉽게 보면 GTX가 생긴다 그러면 훨씬 더 이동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좀 이해가 될 듯 싶습니다.
네.
예.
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의 파급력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이 노선별 좀 분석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좀 어디에 보시나요?
일단은 뭐 노선별로 좀 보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경험이 없는 새로운 어떤 형태의 또 열차와 요금 체계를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A 노선은 당초에는 국토부가 2023년이라고 발표를 했지만, 일단은 중심부가 어딜까요, 기자님? <laughs> 그렇죠.
삼성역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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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성역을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삼성역에는 지금 개발이 그러니까 주요 대형급 개발이 한 10개 이상 모여 있거든요.
맞아요.
뭐 GBC도 있고.
근데 예. 근데 예, 맞습니다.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
그래서 그 지하에 그 복합환승센터에 대한 부분들이 일단 어느 정도 좀 완성이 돼야 돼요.
네.
그래야지 지하 5층이든 6층이든 지하철을 연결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아직 보시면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이제서야 뭐 GBC도 뭐 50층짜리 3개로 가네 뭐 하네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지만 이제 그 정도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게 본격화되기 전까지는 GTX-A 노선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23년이라고 할 때부터 이거는 목표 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혹시라도 헷갈리지 마십시오.
아,
목표는 그렇게 하고 싶다는 얘기인 거지 현실과는 다른 얘기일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공사 늦춰지고 있는데 뭐 일부러 늦춘
그런 것도 조심스럽지만 조심스러울 수
이 얘기가 있지. 예,
아, 예.
있습니다. 그게 마치 전체적으로 안 되는 것 마냥 하지만 뭐 문화재가 나왔다, 뭐가 나왔다,
네.
네네네.
민원이 많다, 뭐 그런 것보다는 거기가 해결되지 않으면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네. 맞아. 의미가 없고.
음.
수요도 없어요.
네.
제가 보기에는 빨라 한 26년 정도, 뭐 한 26년, 27년 정도. 그러니까 GBC와 그 밑에 있는 복합환승센터가 그래도 어느 정도 구조물이 되고 열차가 오갈 수 있는 정도의 안정적인 상황이 온다라고 하면 26년, 27년을 보고 있다는 거고요. 상대적으로 이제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삼성역에 가는 노선이 뭐가 있을까요?
신호선.
예,
신호선.
네.
C노선.
네.
C노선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늦춰질 수 있는 사업인데, 그 삼성역이 어찌됐건 A 노선 때문이라도 지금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상당히 그러니까 서울시나 강남구나 아니면 국토부도 다 부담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건 인허가든 공사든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국토부도 이미 뭐 A, B, C, D까지도 얘기하는 상황이어서 C까지는 해줘야 <laughs> 그래서 GTX라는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본격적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상대적으로 좀 더 빨리 될 수 있다.
음. 우리 좀 하고 있어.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저는 한 2023년, 2030년까지 생각했는데, 그게 한 1, 2년 정도 빨라져서 한 28년, 그 정도까지도 가능하겠다. 그래서 A 노선 다음에 만약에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될 노선은 C 노선이 우선이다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수요나 가장 많은 어떤 상징적 의미가 있는 삼성역을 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노선을 같이 중심으로 이용해서 하는 노선이 C 노선이기 때문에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이제 기존에 있는 역에서 추가역을 둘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추가역에 대한 이슈들이 분명히 있고요.
네.
남쪽으로 보면 이제 금정역이 있는데요. 금정역에서 수원까지는 기존에 있는 경부선을 활용을 하게 돼요.
네.
그렇죠.
근데 경부선도 열차가 타고 다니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근데 거기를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운행이,
그러면 어느 기차가 먼저 가게 돼 있는 거죠?
그거는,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부선이요. 가운데가 경부 1선이고 양측이 경부 2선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가운데가 지금 일반 열차, KTX 이런 것들이 다니고 있어요.
네.
새마을로.
네.
바깥쪽에 지하철, 전동차가 다니고 있고.
네네.
근데 여기는 당초 계획으로 보면 경부 가운데 1선, 중심부를 이렇게 이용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KTX가 지나간다. 그러면 GTX가 멈춰야죠.
기다려야지.
GTX가 지나간다 그러면은 뭐 그보다 좀 파급력이 낮은 뭐 다른 일반 ITX 열차나 새마을호 이런 것들이 자꾸
음,
멈춰야 되고.
멈춰줘야겠죠.
음,
그런 식으로 멈추다 보니까 당초 계획은 한 120대, 한 130대까지도 하루 운행을 수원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한 30대, 뭐 많게는 30, 40대 정도까지는 일부는 이렇게 위로 좀 빼고 경부선 활용할 수 있게 다른 걸로, 예, 그래서 빼고 안산으로 좀 일부 보내준다는 느낌인 거죠.
음,
그래서 아마 그렇죠.
상록수 쪽, 아, 상록수, 네네.
예, 그래서 그 올 2월 달에 상록수역 얘기가 나왔던 부분들이 아마 열차 운행상 선로 용량이 꽉 찼기 때문에
네. 아,
음, 음,
그런 부분을 일부 좀 이쪽으로 회차시키려고 이렇게 돌리려고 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들은 어찌됐건 안산시한테 지금 넘겨준 거예요.
음, 음.
네.
이제 C노선에 대한 부분은 이제 그런 지자체 협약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인덕원역이 생기면 또 이제 안양시가 한 번 더 부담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또 의왕역 이슈가 있었거든요.
한 번 더 부담을.
또 의왕역도 생기면 의왕역도 좀 부담을 해야 되고, 예, 왕십리가 하면 또 서울시나 뭐 성동구에서 또 부담을 할 수도
네네. 그 왕십리가 하면 성동구가 뭐,
음,
있고, 그러니까 그 부담을 뭐 원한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실시협약을 이렇게 좀 대외비로 이렇게 아마 협약을 체결하고 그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될 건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 서울시는 지금 수장이 없어가지고
음,
네.
이거에 대한 결정권을 쉽게 못할 건데, 이제 또 그 새로운 시장이 만약에 어떤 그 GTX에 대한 것들을 좀 더 크게 생각한다라면 뭔가 뭐 추가역에 대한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아, 예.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면 아마 국토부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들은 본인들이 좀, 그러니까 민간 사업자가 비용을 내서 그걸 하지는 않도록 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서울시는요, 이번에 새로 또 이제 발표된 게, 그러니까 C노선은 뭐 왕십리역이지만 A 노선은 뭐 광화문역, 그렇죠?
음, 음.
B 노선은 뭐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이런 식으로 다 2호선 라인인 것도 다 이렇게 결집을 시켜놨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용을 하시는 사람들이 좀 더 편하게 이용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C노선에 대한 전반적인 생각들은 그렇다라고 보여지고,
GTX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 제가 듣기로 요금이 5,000원이라는 말을 제가 들어가지고 집값이 오른 만큼의 또 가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5,000원까지는 아닐 수 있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국토부에서 GTX C노선 그 민간 사업 시행을 선정하는데 이제 공고가 났습니다.
네.
그 내용을 통해서 바라보면 그 기본 요금은 최대 2,700원까지, 그러니까 그럼 2,700원일 거라고 보여져요.
2,700원.
현재로는. 플러스 5km당 250원 정도. 그거를 거리상으로 가름을 하면 한 4,000원에서 조금 더 넘어가는 선, 그 정도가 기본일 거라고 보여지고요.
음,
또 일단은 그 내용상으로 보면 GTX와 GTX 간의 어떤 요금 환승 할인이 가능하다. 그리고 GTX를 타고 뭐 삼성역 내려서 선릉역이나 강남역 간다. 그러면 뭐 추가 요금이 많이 붙는 게 아니죠. 그냥 100원 정도?
음, 음.
이렇게 또 환승이 가능하다라고 일단 국토부는 이렇게 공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공고가 나중에 큰 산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어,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철도는 초기에, 특히 초기 사업의 철도는 재정 적자가 상당합니다. 그랬을 때 말 그대로 GTX, GTX 간의 요금 환승 할인, 그 다음에 지하철과 요금 환승 할인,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넘어야 될 큰 산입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열차는 일반 열차가 가는데 그 요금 체계는 여객 운송 약간은 말 그대로 그 지하철 개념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경험이 지금까지는 없었던 경험입니다. 실제로 춘천에서 청량리까지 오는 ITX 열차는요, 환승 할인이 안 돼요.
네. 음.
기차니까.
예, 그 기차니까.
예.
근데 GTX도 똑같은 열차거든요.
예.
네.
왜 GTX만 특별 대우를 해두느냐?
음.
그게 아마 GTX-A가 개통되는 어떤 그 진짜 요금에 대한 사회적 고민이 될 때, 그때 한번 그 시기가 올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음.